지난번 말랑이 거래게임에서 거래의 신 파란 양말을 상대로 스위치 실물 보여주면서 유혹해가지고 싹 다 털어먹는데 성공했었거든요. 오늘은 제 지갑과 자동차 키까지 활용해가지고 파란 양말뿐 아니라 동네에 있는 모든 친구들 발라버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동네엔 조씨와 요씨가 살고 있습니다. 좋아요, 좋아요 눌러주세요. <laughs> 아니, 솔직히 조금 웃겼다. 눌러줘. 우선은 몸풀기로다가 파란 양말 좀 후드려 패고 시작할게요. 싸구려 스케이트보드 하나 내놓고 지금 위풍당당하게 앉아있는 거 꼴보기 싫죠. 일단 요거 pop it 하나 던져가지고, 야, 요거 나 받아라. 뭐 더 내놔라고? 오케이? 싸구려 스케이트보드 그대로 돌려준다. 오, 이거 보세요. 얘 거래 실력 굉장히 많이 늘었다니까. 또 좀 까부는데 일단 에어팟 짝퉁 안에 벽돌 든 거 던져주고 더 내놔봐. 너는 진짜로 내놔봐. 아, pop it 말고. 아, pop it 말고. 아, 큐브 말고. 아, pop it 말고. 파란 양말 갑자기 왜 이렇게 잘하는 거야? 아, 이러면 fidget spinner 하나 주고 조금만 더 내놔봐봐. 아, 몬스터볼. 얘 거래신 다 됐네. 아니면 지난 시간에 나한테 스위치며 아이폰이며 싹 다 털려가지고 아무것도 없는 거니? 그럼 불쌍하니까 일단 요거 트레이드 해줍시다. 뭐? 더 달라고? 그럼 내 마음을 주겠어. 뭐야? 왜 갑자기 인상 찌푸리는 거야? 아, 이걸로 거래해. 빨리 해. 오케이. 파란 양말한테 당한 거 빨간 소매한테 두 배로 쳐서 갚아버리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너 손 그림자 보니까 둥둥 떠다닌다? 무서워. 나 얘랑 상대해줘야 되는 거야? 일단 간보기로 햄버거 하나 던져볼까? 야, 너 뭐 가지고 있냐? 아, pop it 말고 나도 이거 있단 말이야. 다른 거 줘봐, 다른 거. 시원한 수박 하나 더 주고 더 내놔봐. 여기서 이제 심리싸움 들어가야 됩니다. 수박 두 개 주고 햄버거 하나 주고 햄버거 하나 받는다? 더블 패티로 내놔. 수박 하나 더 내놔. 더 내놔. 오케이, 이제 거래하자. 자, 나쁘지 않아요. 이 정도면 나름 선방한 것 같은데? 아, 여기는 골드를 이용해서 아이템들을 살 수가 있네요. 일단 피자 한 조각 사가지고 차갑게 식어버린 싸늘한 피자 하나 올립니다. 그러면 아이스크림, 싸늘하게 식어버린 아이스크림으로 응수하겠다. 그러면 나는 도넛, 따끈따끈한 도넛 하나 줄게. 야, 이걸로 어디서 좀 거래를 날로 먹으려 그래. 너 한번 소매다 뜯겨볼래? 뭐 혼나볼래? 자, 적절히 협박도 좀 해줘야 되거든요. 자, 이제 네가 뭘 꺼내는지 내가 보겠어. 도넛 더 받고 더 사 달러, 사 달러. 아, 얘 돈은 없니? 그리고 너 립스틱 이거 어디서 나는 거야? 엄마가 훔친 거지? 확 그냥 훔친 물건 가지고 오지 마라.
근데 지금 판에 깔린 걸 보니까 이거 거래해도 나쁠 것 같진 않은데 한 번 더 눌러볼까? 보니까 얘가 약간 흑우 기질이 있는 것 같아요. 달라고 할 때마다 계속 주거든요? 이거 봐. 나 줘, 거래 안 해 하면 아, 나 이거 아끼던 건데 하면서 계속 하나씩 꺼내고 있거든요? 이거 완, 완전 흑우 아니야? 이거 말랑카우죠? 오케이. 더 뜯어, 더 뜯어. 완전 뜯어내버릴게. 아, 완전 흑우는 아니었네. 근데 얘는 약간 심리싸움이 애매하네요. 파란 양말은 의외로 심리전 잘해가지고 티키타카가 좀 맞았는데 얘는 너무 일방적으로 퍼주고 퍼주고 퍼주다가 나 거래 안 해 이렇게 해버리니까 제가 할 말이 없어지죠. 자, 일단 피자랑 뭐 다 올려봐. 어. 가지고 있는 거 다 줄게. 너 좀 불쌍해 보이니까 내가 요거 다 선물로다가 수박도 주고 햄버거도 주고 립스틱 네가 쓰던 거 다시 가지고 가. 주고 이제 다 뜯어냅니다. 이 정도면 판은 깔렸다. 자, 더 꺼내, 더 꺼내. 어, 그거 필요 없어. 오케이. 자, 햄버거, 햄버거 한 두 개 내놓고 아이폰도 좀 줄래? 아, 뭐 싸구려 쓰레기 이런 거. 너 지금 분리수거하러 나왔다가 나 만난 거니? 아, 마음에 안 든다. 일단 얘랑은 거래 여기까지 하고 다른 동네로 갑시다. 호호, 이 친구는 지금 모습을 나타내지 않고 있죠. 너는 예의범절을 어디서 배웠길래 어느 밥에다가 쓱싹 쓱싹 비벼가지고 고추장 빡 퍼가지고 먹었길래 비대면으로 거래를 하려고 하고 있어? 하지만 내가 의리기 때문에 참는다. 일단 아이폰 드리겠습니다. 간 봅니다. 아이폰 내밀었는데 저 러버 덕 천원짜리 오리 내밀었다? 이러면 이 친구 일단 핵 고수거나 아니면 이 말랑이 거래 처음 해보는 완전 뉴비일 수 있거든요. 그러면 스케이트보드 슬쩍 내밀고 내놔봐. 자, 러버 덕. 너 이거 원 플러스 원이지? 아, 화가 난다. 자, 더 내놔. 큐브. 그 다음에는 오리. 투 플러스 원이었니? 아, 저 오리 잡아가지고 그냥 바로 꽥꽥꽥 그냥 뚝배기 날려버릴까 그냥. 그러면 제가 가지고 있는 것들 중에 음, 나도 오리 있네. Pop it 말고 요거 갤럭시 워치 줄게. 자, 조금 더 내놔봐. 오! 아이폰 나왔어요. 자, 이 친구 뜯어낼 수 있을 것 같은데. 너 말랑카운이 아니니? 아, 일단 요거 거래해줘. 내가 흑우다라는 걸 보여줘야 되거든요? 더 달라고? 내 심장을 드릴게. 자, 왜, 왜, 왜? 거래하자. 아, 사장님, 나 이러면 거래 못한다 진짜. 스케이트보드 하나 더 얹고 요거 얹고 거래해. 어, 이 친구 심리전 장난 없는데. 그럼 네가 더 내놔봐. 어? 이러면 지금 제 게이지 보니까 저 친구한테 아주 불리한 거래죠. 하자.
하자. 하자. 어, 한번 끝까지 해보자. 세 시간 동안 나 누를 수도 있거든? 어, 누가긴 한번 해봐. 어, 끝까지 가봐. 음, 좋았어. 오케이. 자, 계속 갑니다. 가 아니라 드리겠습니다. 아이폰 드릴게요. 갤럭시 워치도 하나 더 드릴게요. 아, 이거 뭐 글로벌 흑우 아닙니까? 레벨 이로 왔는데 바뀐 거라곤 하나도 없죠. 이러면 이 친구랑 또 숨막히는 눈치싸움 해야 되는데 이번에 내가 이 러버 덕 다 턴다. 자, 러버 덕 일곱 개 깔아놓고 시작합니다. 이거 드래곤볼이에요? 일곱 마리 다 모으면 소원을 들어준답니다. 그리고 이제 하나씩 내놔봐. 헉! 자, 갤럭시 왔어요. 그 다음에 오오오 하나 더 왔어. 어, 미니가 하나 왔어. 자, 그 다음에는 오, 아, Pop It 말고 아이폰 주세요. 아이폰, 아이폰, 아이폰. 제발. 아, 거래 한번 해볼래? 오리 귀한 거야. 이거 이탈리아에서 내가 어, 직구입해서 사왔다고. 하, 오리 한 마리 더 주고 거래할래? 오케이! 오리 싹 다 터는 게 아니라 방금 손 위치 보셨나요? 이거 내가 다 가지고 왔어. 그러니까 서로 서로 하나씩 아이템들을 내밀었는데 결국 내가 다 쓸어왔다. 이거는 거의 뭐 힘의 논리 이런 건데? 돌고 돌아 다시 파란 양말한테 왔습니다. 내가 이 동네 싹 다 돌아봤지만 너만한 애가 없더라. 너야말로 나의 유일한 라이벌이자 호적수다. 이번 판 한번 제대로 눈치싸움 달려보자. 일단 또 스케이트보드 저 싸구려 내밀고 있는데 나도 싸구려 몬스터볼이다. 어, Pop It 그거 내밀었다. 나도 똑같은 거 있거든? 요거 일단 내밀고 여기서부터 눈치싸움입니다. 더 줘. 오케이. 더 줘. 어. 그 다음에 요거 하나 줘. 자, 더 달라고? 오케이. 당근 주고 나의 미소, 나의 햇살 같은 미소 드리고 거래하자고? 싫은데? 더 내놔봐. 오케이. 오, 오, 에어팟 왔어요. 콩나물 왔어. 자, 더 줘. 오, 오, 아, 저거 쓰레기야. 저거 똑같은 거 하나 내밀어가지고 등가교환 만들어주고 더 줘. 오, 자, 아, 눈치싸움 들어오고 있죠. 잠깐만, 그러면 요거 귀요미 인형 하나 던져주고. 어, 왜, 왜? 아, 이거 봐. 얘 너무 도도하다니까. 그래서 매력적이야. 이상한 미니게임들 빠르게 진행해주고, 치즈는 쥐돌이, 강아지는 뼈다구, 코로나는 세정제 연결해주고 마지막 진검승부 펼칩니다. 너에게 콩나물 두 개 있는 거 알고 있기 때문에 그거 다 털어먹을 때까지 거래 계속한다. 일단 내 거 하나 던져줘. 자, 나 시작부터 큰 거 내밀었다. 더 줘봐. 오, 왔어요. 콩나물 하나 왔어. 그 다음에 이거 던지고 씨앗은행 돈 뿌려주고 스파이더맨 던져주고 햇살 가득한 스마일까지 던져주고. 자, 하나씩 내놔봐. 이제 던져. 아, 하트 말고 네 심장 네 마음 필요 없어. 스파이더맨도 필요 없어. 아니, 에어팟 달라고. 자, 오, 아, 순간 설렜다. 자, 어, 쫄깃해요. 그 다음에 하나 더 줘봐. 오, 화났어, 화났어. 아, 이러면 하나 주고 하나 받으면 동점인데. 하지만 너와의 우정을 위해 내가 이번 거 거래하도록 하겠어. 자, 이렇게 말랑이 거래게임 월드 투어를 해봤는데요. 지갑, 차키 다 필요 없고 난 그냥 흑우였구나.